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MJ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월 고1 모의고사 22번 요지 문제를 가지고서 문법도 분석을 하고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줄에 보시면 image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서술형이라고 적어놨죠. 서술형이라는 것은 문장 구조가 약간 복잡한 것이 많습니다. challenge라는 단어가 5형식 동사로 쓰였어요. 그리고 동사 원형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명령문입니다. 그럴 때 앞에 you가 생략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you와 동일하기 때문에 재귀 대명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challenge는 5형식 동사로서 목적격 보어를 to 부정사를 씁니다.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 옆에 spend 다음에 시간이나 보통 돈이 나오죠. 여기서는 시간이 나왔죠. An entire day. 하루 종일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ing가 나와요. saying. 그래서 문법이 두 가지가 겹쳐 있습니다. challenge 목적어 to 부정사, spend 시간 ing 표현. 그 다음에 다음 줄에 보면 what이 나와 있죠. 여기서 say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what입니다. 그래서 서술형으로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서술형이 잡혀 있는데 it이 나오고 동사 모양을 봤을 때 has been observed라는 현재 완료 수동 형태입니다. 동사가 수동 형태면 무조건 it은 가주어고 뒤쪽에 that절이 진주어가 나올 거예요. 지금 다음 다음 줄에 that절이 나왔죠. 이게 진주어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it이 나오고 동사가 수동 형태면 it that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보시면 anyone who가 나왔죠. 이때 anyone who를 합쳐버리면 whoever이 됩니다. 첫 번째 데이트를 한 적이 있는 또는 첫 데이트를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런 뜻이죠. 다음에 진주어 that절을 살펴볼 때 that은 당연히 접속사가 되겠고 뒤에 tend to 부정사인데 그 동사 treat가 treat A as B는 regard A as B와 의미가 같아요. A를 B로 여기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of waiting for에서 wait는 자동사로 for가 따라오죠. wait for 무엇을 기다리다. 그리고 turn은 순서 차례란 명사인데 뒤에 to speak의 수식을 받습니다. 다음 We miss what's being said. What's being said. 그대로 해석하면은 말해지고 있는 것, 말이 되어지고 있는 것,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뜻이죠. What's being said. What은 주어의 역할합니다. 그래서 what's being said 자체가 miss의 목적어절이죠. 다음에 한 줄 건너뛰고 앞에 the idea that 동격절은 수능에도 무조건 나옵니다. The idea가 추상명사지요. 그리고 that은 동격 접속사고 뒤에 문장은 완전한 문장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줄에 보면 express라는 타동사가 나오죠. 표현하다. 이 타동사 뒤에 목적어절이 whatever is in your head가 나옵니다. 목적어절이죠. 그 안에서 whatever이 다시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 머릿속에 있는 무엇이든지 이런 뜻입니다. 다음에 한 줄 건너뛰고 뒤에 보면 attend란 단어 보이죠? attend가 타동사로 쓰이면 어디에 참석하던데 여기서 attend to가 나옵니다. 뭐뭐에 귀를 기울이다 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이 to 다음에 every word가 목적어고 이 목적어는 뒤에 heard의 목적어이면서 선행사도 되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you'd be attuned to인데 be attuned to 이때 to도 전치사입니다. 뭐뭐에 맞춰지다라는 표현이고 이 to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what you must respond to예요. 이때 respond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가 되기 때문에 뒤에 to가 항상 따라와요. respond to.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빠져나간 게 what입니다. What은 선행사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What은 선행사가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discover는 무엇을 발견하다란 타동사인데 that이 접속사고 그 안에 the 비교, the 비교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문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해석을 하면서 내용 정리 들어갑니다. 요지 문제는 가볍게 보는 학생들이 많죠. 보기가 한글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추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지도 가끔씩 틀립니다. 그러니까 시험 칠 때는 항상 진지하게 시험을 쳐야 돼요. 자, 첫 줄에 보시면 Imagine following the spirit of a silence vow into daily life입니다. 일상생활 속에 silence vow는 침묵 서약이라고 외우세요. 침묵 서약의 정신, spirit, 정신을 따르는 것을 상상해봐라. 일상생활 속에서 침묵 서약의 정신을 따르는 것을 상상해봐라. 자, 첫 번째 문장에 이렇게 명령문을 던졌는데 침묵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겁니다. 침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많은 사람들과 아침에 눈을 뜨고 난 뒤부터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죠. 그럴 때 왜 이 침묵이라는 단어를 던졌을까? 글 쓴 사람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challenge라는 단어죠. 도전하다라는 단어로 해석하시면 되고 여러분 자신이 to spend an entire day saying only what you absolutely must say입니다. Absolutely란 단어가 원래는 절대적으로란 뜻이죠. 그래서 뭐 해석을 absolutely라는 단어를 굳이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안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좀 더 부드럽게 한다면 반드시 뭐 absolute랑 must를 합쳐가지고 반드시라고 해석하는 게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여러분이 반드시 말을 하는 것, 반드시 말해야 하는 것이죠. must say니까 반드시 말해야 하는 것만 말을 하는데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것을 도전해봐라. 24시간, 눈을 떠서 이제 잘 때까지 뭐 한 16시간, 17, 8시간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랬을 때 그 하루 종일이란 그 시간을 반드시 말해야 되는 것만 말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에 도전을 해보라는 겁니다. 말을 아끼라는 거죠. 꼭 필요할 때 말하는 이야기지. 계속해서 이제 침묵과 연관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It's been widely observed. 널리 관찰이 되어졌답니다. 누구에서 관찰이 되어졌냐? 아니, 진주 안 나왔습니다. 행동심리학 전문가들이죠. 그리고 첫 데이트를 해본 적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널리 관찰이 되어졌답니다. 첫 데이트를 하면은 당연히 서로 파트너끼리 대화를 했겠죠. 그래서 첫 데이트를 해본 적 있는 사람은 누구의 그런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그런 사람들에서 널리 관찰이 되어졌다. 그럼 그 관찰된 내용이 뭐냐? that절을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대화를 게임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대. 어떤 게임이냐면 맨 뒤에 보면 말을 해야 할 우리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야. 말을 해야 할 우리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 게임으로서 여기는 경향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상대방이 A라는 사람이 만약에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B라는 사람은 그 사람이 말 끝나자마자 내가 말을 해야 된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기다리는 그런 게임이다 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다는 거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자, 그 다음에 보세요. We miss, 우리는 놓친답니다. What's being said, 말이 되어지고 있는 것인가? 말하고 있는 거, 말해지고 있는 거. 여기서 what's being said는 상대가 말하는 거죠. 그 상대가 말하는 걸 우리는 놓친다는 거예요. 근데 뒤에 이유가 나오지. 왜냐하면 우리는 mentally라는 단어, 정신적으로라는 뜻이지만 여기서 해석할 때 머릿속으로입니다. 머릿속으로 rehearsing인데 reheals는 연습하다죠. 우리의 상대방의 말이 딱 끝나자마자 우리의 다음번에 우리가 해야 될 말, utterance인데 말 발언이죠. 그 발언을 머릿속으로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을 놓친다. 다시 말하면 상대는 나한테 어떤 중요한 대화든 일상 대화든 하고 있는데 나는 오로지 그 대화를 듣는 게 듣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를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그걸 연습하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상대방 말을 못 알아먹겠지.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렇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눈치채야 돼? 아, 상대방이 말할 때는 진지하게 그 사람의 말을 들어라. 그리고 난 뒤에 들으면서도 생각해도 충분한 시간은 있다. 그런 내용이 깔려있지 않을까? 자, what if you could eliminate the idea that the next available mini silence is your next opening to express whatever is in your head인데 what if는 만약 뭐 하면 어떨까? 이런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that절이란 이 생각을 없앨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이 말이죠. 그럼 that절 내용을 볼 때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문제점이 논리상 문제점이 하나 나옵니다. 글의 흐름상. The next 다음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작은 침묵은 그대로 해석할게요. 다음에 이용할 수 있는 작은 침묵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무엇이든지 간에 표현할 수 있는 여러분의 다음의 시작이다. 다음에 이용할 수 있는 작은 침묵은 이래 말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좀 중간에 어떤 내용을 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끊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밑에 줄 밑에 내가 적어놨죠. 두 사람이 대화를 이렇게 해요. 하다가 대화가 끊어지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끊어지는 그 순간을 작은 침묵의 순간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글 쓴 사람은. 그쵸? 이것이 여러분의 다음에 시작이다. 표현할 수 있는 시작이다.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뭐든지 간에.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뭐든지 간에 표현한다는 말 자체는 이미 머릿속에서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를 준비를 계속 연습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것을 표현할 시작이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그 침묵되기 이전부터 머릿속에서 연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말을 옳게 듣지 않았던 거겠죠. 그죠? 상대방이 말하는데 말이 끝나고 침묵이 흐르잖아요. 근데 그 침묵이 있기 전에부터 벌써 머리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상대방이 말할 때부터. 귀를 기울이지 않고 상대방한테는. 그리고 침묵이 딱 끊어지면서 그 끊어지는 침묵, 작은 침묵이 이때까지 여러분 머릿속에 무엇이든지 상상하고 말할 수 있었던 거, 표현하려고 했던 거, 그거를 말할 수 있는 다음번 시작이다 라는 이 생각을 여러분이 없앨 수 있다면 이 말은 완전히 뒤집어 버리면 상대방이 말할 때는 진지하게 듣고 그 과정에서 약간씩 생각하면서 다음에 침묵이 있든 없든 이어서 가더라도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거든.
아시겠어요? 이 설명을? 그냥 여러분이 막연하게 이걸 직역해서 본다면 이해하기 힘들 거라고. 나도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인지 금방 읽었을 때 몰랐어요. 생각을 해봤지. 근데 글을 이래서는 안 되죠, 사실은. 그죠? 뭔가 중간에 어떤 이야기를 넣어주고 난 뒤에 what if를 넣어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 말이죠. 자, 요거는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들으면서 한 번 더 리바이벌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이 지문을 공부할 때는 A와 B가 대화를 하고 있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대화를 하다가도 중간에 약간의 작은 침묵이 있는 그걸 여기서 말하는 거거든. 그것도 한번 상상해 보시고. 자, what if you were limited to say? Say는 이를테면 여러분이 were limited, 제한이 된다면 50 spoken words tomorrow. 내일 50단어만 말해야 돼. 내일. 50단어만 내일 말을 해야 된다고 50단어로 제한이 된다면 나 답답하긴 답답하겠죠, 그죠? 어떻게 될까 이 말이죠. I think, 나는 생각을 하지. You'd listen quite differently입니다. 여러분은 매우 다르게 듣게 될 것이다. 여러분은 매우 다르게 듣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You'd attend quite carefully to every word you heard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듣는 모든 단어에 매우 주의 깊고 신중하게 attend to, 귀를 기울일 거다. 그러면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충분히 이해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죠? 맞죠? You'd be attuned to입니다. 여러분은 맞추어질 것이다. What you must respond to죠. 여러분이 반드시 응답해야 할 것에 맞추어질 것이다. 합니다. 반드시 응답해야 할 것에 맞춰진다는 말은 상대방 말을 잘 듣고 있다는 거예요. 주의 깊게 듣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반드시 응답해야 할 것에 맞춰지니까 그에 대한 대답도 할 수 있는 거고. 이해갑니까? You might discover. 여러분은 발견할지도 몰라요. that절을. 이거 빈칸 해도 좋고 서술형 해도 좋습니다. The less you say. 여러분이 말을 적게 할수록, 말을 덜 할수록, 말을 줄일수록 the more you hear. 여러분은 더 많은 것을 듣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요지가 쉽게 나올 수 있죠. 1번 말을 적게 하면 상대방의 말을 경청할 수 있다는 말로 답이 1번으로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단지 좀 까다로웠던 부분은 중간에 그 부분이죠. What if you could eliminate the idea that절. 이 문장은 조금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서 해석하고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번 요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7월 1일부터 시험 치는 학교도 있고 7월 초순에 치는 학교도 있는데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 강의를 철저히 듣고 연구해서 모의고사가 시험 나왔을 때 뭐 문법이든 다른 변형 문제든 서술형이 나왔을 때 틀리지 말고 다 맞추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